안녕하세요. 왜에 대한 다양한 생각 외튜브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엄마가 밥을 먹으라 해서 나왔는데 왜 밥이 없을까? 입니다. 이게 뭔 소리냐 하는데 다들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. 엄마가 밥 먹어 라고 해서 나오면 이상하게 밥이 없어요. 반찬은 있는데. 여러분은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? 나만 그런가? 아니, 우리 엄마만 그런가? 제가 이게 갑자기 궁금해서 저희 어머니한테 여쭤봤습니다. 자, 같이 들어보시죠.
밥 먹어, 밥 먹어 해도 안 나오잖아. 그러니까 미리미리 불러서 앉혀놓고 밥을 주는 거지.
그렇다네요. 자, 그러면은 이번엔 일부러 늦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밥 먹으라고!
아이, 깜짝 놀랐네요. 자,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? 뭘 어떻게 하겠어요? 자, 오늘의 결론. 엄마가 나오라 하면 감사한 줄 알고 제깍제깍 빨리빨리 나오자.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